오늘 안철수 대표가 십사 일간의 국토대장정을 어, 이곳에서 이제 종지부를 찍는 거예요. 맞죠? 사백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이 사백이십 킬로미터 죄송합니다. 예, 죄송해요. 아, 사백삼십 킬로미터 얘기도 나오고요. 사백이십 킬로미터 몇 킬로 정확히? 예.
사백삼십일 킬로미터.
사백삼십일 킬로미터 죄송합니다. 예.
오케이. 기네스 아니에요?
예?
기네, 기네스 안 올라가요?
정치인 중에서 기네스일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제가 좀 찾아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금방 찾아보세요. 기네스입니다.
기네스입니까? 아.
난리도 아니고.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몇 때문에 들어갔구나. 그러니 저 정확히 안 들어오는구나.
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그 안철수 후보가, 아, 안철수 대표죠. 어, 마라톤을 마쳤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마라톤 사백삼십일 점 칠오 킬로미터, 어, 뭐 때문에 어, 뛰었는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어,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예, 예, 좋은, 좋은 일을 하신 것 같아요.
예, 기억은 잘 안 나요. 예. 어, 좋은 취지로 뛴 거다.
아, 네, 네.
예, 그래도
어, 이제 포레스트 검프는 이제 뛰면서 계속 뛰어가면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함께 뛰어줬지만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같이 뛰고 싶어도 못 뛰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 마음으로만 또 유튜브로만 그 함께 뛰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예, 맞아, 맞아, 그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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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금 시청자들이 포레스트 철수라고 얘기하네요. 포레스트 철수.
네.
<laughs> 예, 포레스트 검프 어머니도 보셨대요. 포레스트 철수. 서울의소리 황 기자에게 가장 힘이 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어, 여기도 이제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시는 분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철수 후보가, 아, 안철수 대표, 국민의당 대표님, 십사 일간 국토대장정 한 이유가 뭡니까? 왜 뛰었나요?
어, 국민과 고통을 함께하기 위해서 예, 끈질기게 끝까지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어, 국민과 고통을 함께 하기 위해서, 어, 그러면 지금 오히려 대구에 계시는 게, 대구에서 의료진으로 활동하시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좀 남는데요. 의사잖아요, 의사.
예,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너무 그 야당과 여당이 너무 저 싸움 주바퀴를 하니까 이제 삼 당으로서 중도의 길을 가려고 아마 그 길을 몸소 그 몸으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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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당과 야당이 뭔가 좀 이상하니까 뛰는 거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얼척 없습니까? 뭐가 얼척 없어요? 예. 사람마다 국민을 위하는 방법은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예, 황 기자가 봤을 때는 안철수 후보가 십사 일간 뛰는 것보다 대구에서 의료진으로 의사활동, 예, 코로나십구 어, 의료진으로 활동하는 게 더 의미 깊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좀 남아요. 안철수 대표님, 안철수 대표님.
아, 선생님 어쨌든 간에 우리 저 안철수님은 우리나라에서 보물이에요. 보물이고 저 보물 이런데 가슴을 좀 제발 좀 씹지 마세요.
음. 누가 씹어요?
뭐 이런 거 찍어가고 노트북 안 좋게 올릴까봐 내가 그거 걱정된다.
예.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사실 왜곡 않고 정론 집필로 어, 어, 보도를 하기 때문에요.
그래도 이렇게 해가지고 안철수님 끌어내리면 안 돼.
예, 예. 예?
안철수님은 이렇게 우리가 보호, 보완하고 보호해야 되지.
예, 예. 어머니 열성 지지자분이세요. 음.
그럼 맨날 저, 그, 저, 그 사람들은 자꾸 저거 씹어갖고 저, 저, 저거 인지도 올려가고 시청료를 올리려고 그걸 자꾸 씹어대시면 되는가?
예.
사람이 좀 착, 착하고 정직한 사람은 정직하게 복받게 말해야지.
그러니까, 누, 어머니 어디서 그렇게 많이 씹는 것 같아요? 안철수 대표.
아니, 노트북 보면은 나는 뭐 이거 산지도 이제 한 사 개월뿐이 안 돼서 그전에는 있는 것도 있는,
그 이제 유튜브 오만 이천이 넘어가고 있어요.
누가요, 누가?
있는 것도 몰랐는데
오만 이천이라니 아니라 오천이백인데요?
오천이백.
<laughs> 오천이백이요.
아니 뒤에는 이천이고 앞에는 오만이지.
아니, 오천이백이에요. 제가 유튜브 많이 해봤어요.
아니, 그래도 노트북 보서 좀 지성이 올라가게.
아, 예, 예. 아, 여기,
아, 이게 나는 저 오만 이천으로 봤지.
어쨌든 간에 우리 안철수님 우리나라 보물이고 그만큼
예, 예.
계속 올라갈 거야.
착한 사람 없고 희망을 주는 사람인 게네 좀 많이 지지를 해야 돼.
예.
자꾸 좀 깎아내렸지 마소.
예. 어머니 어디서 오셨, 대구에서 오신 것 같은데?
예, 예, 대구에서 왔어.
아, 대구에서 오셨구나.
예.
아.
어디서 오셨어?
아, 어머니. 저 서울의소리 황기자라고 합니다.
응?
서울의소리, 서울의소리.
서울의 소리?
예.
보세요.
어,
서울의소리 아세요?
왔어요.
들어보긴 했네.
예, 서울의소리.
예.
오늘 안철수 대표가 십사 일간의 국토대장정을, 어, 이곳에서 이제 종지부를 찍는 거예요. 맞죠?
음.
사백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이 사백이십 킬로미터, 죄송합니다.
사백이십 킬로미터.
예, 죄송해요. 아, 사백삼십 킬로미터 얘기도 나오고요. 사백이십 킬로미터. 몇 킬로 정확히, 예.
사백삼십일 킬로미터.
사백삼십일 킬로미터, 죄송합니다.
예.
예.
오케이.
사백 킬로미터 이상을 뛰신 분이에요. 이분은, 어, 황 기자가 봤을 때는 사백 킬로미터 이상 뛰었다. 예, 엄청나신 분이에요. 황 기자도, 예?
나한테 또 물어봐, 물어볼 거 있으면은. 나도 시민 한 사람도 물어보라고 그러면.
예, 예. 황 기자도 군대에서 사백 킬로미터를 뛰지, 뛰, 뛰어본 적은 없습니다.
아, 이제 백 킬로미터 행군을 해봤을 거 아니야.
예?
기네스 아니에요?
예?
기네, 기네스 안 올라가요?
정치인 중에서 기네스일 수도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건 제가 좀 찾아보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금방 찾아보세요. 기네스입니다.
기네스입니까? 아, 아니, 국민의당이 국민을 위한 정당 아닙니까?
이제는, 음, 오케이.
맞죠?
어, 맞아.
아, 그런데 저 이제 질문할 게 있습니다.
뭐,
국민 여론 팔십 퍼센트가 지지한 공수처법이 있어요. 공수처법을 미래통합당하고, 어, 이거 손잡아서 뭘 어떻게 하겠다 이런 얘기를 또 말씀하셨어요.
음, 그, 그거를,
이, 예. 미래통합당은 국민이, 어, 찬성한 공, 공수처법 반대한 곳인데 왜 거기하고, 예, 손을 잡나요?
우리 선생님 이제 그거를, 아니, 모든 것을 뭐냐면은, 양비론적으로 이걸 어떻게 접근을 하면 안 돼.
예, 예. 예.
저게 뭐냐면은, 그래, 이번에 선거 끝나고 나면은, 우리 국민이 그 공수처법에 대해서 어떻게 나가야 한다는 거 변명이 나와, 이제.
예.
우리는 그걸 가면 돼. 이제 보세요. 음.
아, 국민의 의견에 따라서 공수처법에 예, 뭐 합의를 하겠다.
우리는, 아니, 그런데 우리가 아닌 건 아니다 하고 가야지.
예. 그래, 아, 아무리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봐도 그 왜 그래도 미래통합당하고 손을 잡을까?
예. 그걸 가야지. 아니, 여, 아니, 여기는 이제 우리 선생님은 또 그쪽 입장이고, 의견도 물어보는 거고.
예. 예, 예. 음.
저기입니다, 저기. 안철수 후보가 십사 일간 국토대장정 하루에 아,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를 뛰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동장에서 주민센터에서 이제는 주민투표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성인이 한 시간 걸으면 사 킬로미터인데
그리고 어떤 후보를 찍을 것인지, 만약에 십이 번 백경창을 찍으면 십이 번을 누르면 백경창 밑에 그 숫자가 보입니다.
안철수 후보는 하루에 여섯 시간씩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를 뛰어서 십사 일간 에, 사백, 사백삼십일 킬로미터, 사백삼십일 킬로미터를 뛰고 뛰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검토라든지
예, 어, 사진에서 항상 뛰는 모습만 보였기 때문에 뛰었다고 하겠습니다. 예. 뛰어서 이곳으로 옵니다. 광화문입니다. 광화문. 예. 아, 저기 안철수 후보예요. 안철수 후보. 앞에 보입니다. 저희 이분이에요. 이분, 이분. 마스크 쓰고. 지금 뭐 엄청나게 환호하고 계십니다. <laughs> 지금 취재진도 웃고 있어요. <laughs> 왜 웃는지 몰라요. 왜 웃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정한 쇼입니까? <laughs> 쇼라고 하지 마세요. 자꾸 쇼라고 하면은 야, 황 기자가 이, 이, 읽다가 안철수 후보 지지자분들한테 두드려 맞는다니까요.
아, 여기서 기다렸어요? 아, 씨. 아, 여기 찍었대, 여기서 지금. 난리도 아니고.
어, 잠깐, 잠깐.
와, 몇백 명 들어갔구나.
아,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메시지를 어, 던질지. 십사 일간 국토대장정을 예, 마치고 사백삼십일 킬로미터, 무려 사백삼십일 킬로미터.
예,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꼴로 계속 뛰면서 예, 서울까지 왔습니다.
예, 자리에 앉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국토대장 시작은 어디서부터 있나요, 선생님?
저기
예,
예, 예.
여수
지금부터 희망과
여수?
여수 이순신 광장.
통합의 국민복
아, 여수 이순신 광장에서.
여수 광장에서 광화문 이순신 동상까지 사백사십 킬로미터.
아, 그러네. 사백삼십, 사백삼십일 킬로미터라 그러는데요.
사백사십. 아, 그래요?
예, 그거 틀리면 안 됩니다.
예, 사백삼십일 킬로미터. 오케이.
예, 사백삼십일 킬로미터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사백 킬로미터라고 얘기했다가 맞아 죽을 뻔했어요.
아, 잘하셨어요.
예, 예. <laughs>
저희 국민의당이 반드시 최소한 정당 득표율 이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비례후보, 비례대표에서 일당이 되어서 반드시 그 두 거대 양당, 기득권 양당 견제하고.
예, 예. 일단 이십 퍼센트. 아, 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그 안철수 후보가, 아, 안철수 대표죠. 어, 마라톤을 마쳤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마라톤 사백삼십일 점 칠오 킬로미터 어, 뭐 때문에 어, 뛰었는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어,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예, 예, 좋은, 좋은 일을 하신 것 같아요.
예, 기억은 잘 안 나요. 예. 어, 좋은 취지로 뛴 거다.
아, 네, 네.
예, 그래도 안철수 공수법 만든다면 통합당과도 손잡을 수 있다. 왜, 왜 이런 말씀하셨죠? 국민들이 원하는 거는 공수처법, 어, 공수처 설치인데요. 공, 공수처 설치 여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걸 왜 막을까요? 미래통합당과 손잡아서 어, 공수처법 막을 수 있다. 예, 그런 말씀 하셨어요. 유권자분들 현명한 선택 부탁드립니다. 예, 밀집 지역은 가지 말까요? 아.